모서리 삼, 그 다음에 어, 디피 어, 이렇게 내분했다는 소리고, 피큐알, C, 씨지에이치디와 이루는 각이다. 어떤 식으로 시작하면 좋을까? 경사면에서 코사인 구할 때 일반적으로 여, 이 상황에서 취할 수 있는 방법, 이게 좀 만만해 보이지 않나?
네.
S 곱하기 코사인 세타.
음,
이걸 떠올릴 수 있다면 계산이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거든.
음,
길이를 찾는 게 뭐랑 이 친구를 여기에서 정사영을 내려야지만 이 면으로 갈 거 아니야.
네, 네,
그럼 이 면의 그림자는 어떻게 생길까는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형태지.
네,
P는 뒤로 오고 이런 형태로, 이런 형태로, 이런 형태로.
음,
맞죠? 그렇다면 일단 이 부분은, 이 부분은 계산이 어, 여기서 이렇게 가니까 어, 여기네요. 이 부분은 삼, 삼이니까 이분의 구라고 볼 수 있겠네. 그 다음에 S 찾아야 되겠죠. 그럼 S는 어떻게? 자, 삼이면 이 부분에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니까 루트 십 이등변 삼각형. 그 다음에 삼에서 대각선이니까 삼 루트 이.
음,
여기 삼, 삼이니까 얘가 이제 여기에 대한 정보를 준 거잖아.
네.
S 한번 구해보죠. 자, 삼각형 막 이런 정도 생각을 하고, 얘가 Q. 그래서 반 자르면 이분의 삼 루트 이. 피타 써서 높이를 구해봅시다. H제곱 십 더하기 이분의 구.
그럼 높이는 루트 씌우고 넓이는 음, 높이랑 얘랑 그냥 바로 곱하면 되겠죠. 이분의 일. 그래도 예의상 이분의 일의 밑변 삼 루트 이에 어, 어,
쌤. 근데요, H가요, 큐에이치를 말하는 거예요?
음.
근데 십에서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. 얘랑 얘랑 없애고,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방금 구한 걸 분모로 보내고 이분의 구.
음.